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네, 오랜만에 <laughs> 세상의 모든 딸들과 엄마를 위한 리뷰인데요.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엄마가 연구하고 개발한 올바른 생리대의 시작. 네, 팬티형 생리대 여우별 준비했습니다. 네, 저희 딸들 기저귀 찰 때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자라서 <laughs> 초경을 시작하게 되죠. 네, 그런데 이 초경을 시작할 때 아이가 경험할 낯선 착용감, 불편함, 불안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셀 걱정 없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스트레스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네, 이렇게 사이즈가 있어요. 팬티형 생리대고요. 엠 사이즈, 엠 사이즈 두 개, 라지 사이즈 두 개. 네, 팬티형 생리대이기 때문에 속옷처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엄마가 연구한, 아, 이렇게 속옷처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생리대는 왜 없을까 고민을 하고 만들어낸 생리대입니다. 네, 생리를 처음 시작하는 저희 아이들 사용하는 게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좀 어렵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, 또 간혹 아이들 이거 잘 사용을 못해서 또 새기도 하고, 하지만 그럴 걱정이 전혀 없는 그냥 편안하게 속옷처럼 입으면 됩니다. 네, 기존에도 있는 팬티형 생리대가 있었거든요. 하지만, 어, 정말 팬티처럼 편안하게 아주 얇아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다고 하는데, 또 요즘 아이들 어, 레깅스 많이 입잖아요. 저도 <laughs> 일 년에 한 삼백육십 일을 레깅스를 입고 다니는데, 팬티형 생리대를 입, 입고 그러니까 너무 티가 난다면 또 입기 꺼려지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착용을 해보고, 아, 정말 이렇게 편안하게 스키니 핏으로 입을 수 있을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또 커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쉽게 열립니다. 그다음에 뭐 팬티형 치고는 좀 얇은 것 같아요. 음. 네, 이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네, 편안하게 <laughs> 신축성 있게, 네, 하지만 또 새지 않게, 네, 여기, 여기 이중, 이중으로, 이중으로 샘방지가 되어 있네요. 우리 애기들 정말 애기 때 기저귀 채울 때 그 생각이 나네요. 네. 자, 두께는, 어, 너무 많이 두껍지 않아요. 제가 착용을 한번 해보고 올게요.
네, 제가 어, 레깅스를 입고도 이 정도 핏이면 그 어떤 옷을 입어도 불편하지 않게 생활이 가능할 것 같고, 강력한 흡수력이 있어서 양이 많은 날에도 언제나 상쾌하게 네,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십 대 아이들은 패션에 민감하잖아요. 네, 초박형 디자인 설계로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. 네, 수년간 연구와 테스트를 통해서 놀랍도록 편안한 착용감이라고 하는데, 제가 지금 실제로 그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고 있어요. 어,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. 저는 실제로 팬티형 생리대를 처음 사용합니다. 보통 이제 아이들은 이제 잘 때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막 몸부림치고 하다 보면 <laughs> 아기 때 애들 재울 때 한 번씩 실수하고 하는 것처럼 십 대 아이들도 네, 자다가 이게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불을 또 여러 번 빨아야 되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아예 처음부터 팬티형을 사서 저희는 입혔어요. 그러다 보니 낮에도 계속 팬티형만 입고 사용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보진 않았지만 뭔가 좀 불편해 보였어요. 빡빡해 보이는 느낌. 네. 그런데 제가 오늘 여우별 사용해보니까 아, 네, 너무 편안하네요. 내 아이에게 충분히 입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얇지만 또 강력한 흡수력까지 자랑을 하고, 허리도, 어, 이렇게 잘 늘어나지만 또 빡빡하게 조여지지는 않아요. 여러분, 모든 딸들과 모든 엄마를 위한 네, 엄마가 만든 생리대 여우별이었습니다. 네, 저희 딸들도 건강하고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또 하루씩 노력하자고요.